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구 세기 말 조선은 더러웠는가에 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stoop이라는 단어의 기원에 관해서도 이야기하겠습니다. 구한말 기록들 중에 외국인들, 주, 특히 주로 선교사 혹은 선교사와 같이 들어온 사업가들의 조선 말기와 대한제국, 대한제국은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입니다. 그 시대의 방문 기록을 보면 천편일률적으로 대한제국이 더럽고 냄새나고 불결하다라는 투로 적고 있습니다. 물론 그 시대가 제일 어둡고 침울한 시대로서 관리가 잘 안되는 측면도 있고, 세계의 다른 나라의 수도에 비하여 어, 즉 우리나라를 방문할 정도의 경제가 뛰어난 강대국의 국민들이 오기 때문에 자기 나라의 수도에 비하여 좀 덜 깨끗하기는 하겠지만은 우리나라만 더러웠고 강대국들은 다 깨끗했는가라는 그런 이야기 면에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외국인들의 기술을 보면은 조선의 첫인상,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곳, 이렇게 거의 대부분의 서양 방문객의 기록이 비슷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선교사 겸 의사였던 셔우드 홀의 기록은 서울은 내가 본 도시 중 가장 더럽고 보잘것이 없다. 거리의 더러움은 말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라는 식으로 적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음, 선교사 아젠펠러 말은, 아펜젤러는 서울 거리는 좁고 불결하고 오물이 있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에 천팔백팔십육 년 미국 선교사 조지 길모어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더럽다. 지구상에서 가장 더럽다. 음. 어, 천팔백팔십사 년 미국 선교사 언더우드를 따라 들어온 언더우드 부인은 그냥 거대한 버섯단지 같은 흙집뿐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시궁창이 흘렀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사 년 미국 선교사 겸 의사였던 알렌은 음, 어, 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맨발이었다. 여자들은 위통은 벗지는 않았지만은 짧은 누른 저고리 아래로 젖을 내놓고 다니는데 그것이 유행인지 모르겠다. 근데 이 부분도 항상 문제가 되는 건데, 이 부분은 보통 여자들, 그다음에 어, 귀족층들, 양반들은 다 제외됩니다. 이는 진짜 그 당시 하층민들이 이 여자들이 밖에 다니다가 저렇게 보이는 것이 일상이 아닌데도 이렇게 마치 유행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편견을 갖고 적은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꾸 우리나라 보고 더럽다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옷이 좀 흰 옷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부 다 흰 옷을 입고 다니기 때문에 조금만 더러워져도 이 좀 더럽게 보이는 편입니다. 그 미국 선교사 게리 길모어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조선인들을 세상에서 가장 더럽게 보았던 이유가 바로 조선인들의 옷 때문이다. 조선인들은 때가 타기 쉬운 옷을 입었기 때문에 더러움이 빨리 훨씬 부각되었다 이 말입니다. 아침에 깨끗한 옷을 입고 나갔다. 결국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침에는 항상 깨끗한 옷을 입고 지냈다는 이야기입니다. 돌아올 때는 검정 옷이 되어 있으니 유별스럽게 더 더러울 수밖에 없었다. 즉 아침에 이 사진에 보듯이 사람들 전부 다 깨끗하게 해가 입고 다닙니다. 저녁에 이제 좀 일을 하고 나니까 좀 더러워졌다는 말이지 그게 처음부터 더럽다는 건 아닙니다. 그 특히 이제 어, 언더우드 부인은 뭐 조선의 여자들은 대체로 아름답지 않다, 절망, 노동 이런데 어, 지난번에 말했지만 밖에 돌아다닐 수 있는 여자들은 상당히 좀 미안한 얘기지만 하층민들의 그런 일하는 사람 여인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여자들, 평민들, 그다음에 양반의 어떤 그런 여자들은 아예 밖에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저런 식으로 에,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주로 대부분 기록은 조선이 더럽다가 주된 내용입니다. 근데 십구 세기 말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였겠지만은 우리나라 수도에 인구가 집중되는 현상으로 인구가 갑자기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늘은 인구에 비하여 상하수도 시설이 열악하여서 거리가 더러워지고 생활 쓰레기가 나가는 하수구가, 하수구나 하천이 범람하게 되면은 냄새가 많이 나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사실 유럽이나 미국보다도 근대화 거의 백 년이나 늦었고, 그 다음에 동양에서도 일본 뭐 이렇게 중국보다도 늦기 때문에 거의 꼴찌로 근대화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들에게는 상당히 더러워 보였을 겁니다.
그렇지만 사실 서울을 제외한 지방은 대소변 등 농사에 이용되는 모든 세, 그 대소변 등이 농사에 이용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었는데, 서울은 농사 짓는 곳이 금지되고, 그러니까 결국 대변, 소변 등을 퍼가는 사람들이 없었어. 그걸 주로 이제 하수구로 흘려보내게 되는데, 하수시설이 충분하지 않아서 항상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길에 인분, 똥, 인분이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인분보다는 사실 동물 똥이 더 많았습니다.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한다고 그 길에서 똥을 누고 있겠습니까? 요렇게 서울 거리는 대소변 투성이고 악취가 늘 진동한다고 이렇게 사진에 보면은 이렇게 검은 것들이 다 어, 똥인데, 어느 사람 여기 길 한가운데서 똥을 누겠습니까? 요런 똥들은 여기 나중에 나오겠지만 지나다니는 소똥, 네, 우리나라는 소가 거의 우마차를 끌고 다니기 때문에 저건 다 소똥이나 강아지 똥들이 많습니다. 요 빨간 줄친 것은 대소변의 어떤 흔적이라고 하지만은 동물들, 특히 소들의 배설물이 많습니다. 소나 말들이 마차를 끄는데 동물들이 혹시 소변이나 대변을 누는 것을 직접 본 적이 있다면은 그 동물들이 얼마나 많은 배설물을 내는지 이해할 것입니다. 강아지만 하더라도 대소변 볼 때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알겠지만은. 음. 그리고 십구 세기 말 서양의 더러운 거리 모습은 거의 없는데 아마도 근대화 되어서 다 깨끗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틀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자기 나라의 아름다운 사진만 찍지 뭐 그 자기 나라의 더러운 사진을 찍어갖고 외국에 알릴 일이 없지 않습니까? 가령 내가 영국 런던에 산다. 그러면 내가 굳이 영국 런던의 뒷골목에서 더러운 것을 찍어갖고 그걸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 가서 유럽에 가서 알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 나라에서 깨끗한 것만 보고 우리나라에 와서는 더러운 거 보기 때문에 자꾸 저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십구 세기 말 더러운 사진은 잘 없어요. 그래서 구하기도 힘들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구한다 하는 생각이 힘듭니다. 대신 현재 기준, 현재를 기준으로 보면은 발달한 서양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차가 많은 지역에 이렇게 말 두 마리가 지나가는데, 이거 보세요. 똥들이 막 금방 거리에 넘쳐나지 않습니까? 이거 뭐 한 십 미터 지나갔는데도. 그러니까 현대 자동차 거리에도 말 두 마리만 지나가도 뭐 전부 다 똥입니다. 근데 이런 거리를 자동차 없이 하루 종일 어, 마차와 짐마차가 가면서 말들이 똥을 누면은 저렇게 되겠습니까? 인터넷에 유튜브에 보면은 현재도 비엔나 거리를 가, 그 구경하고 온 사람이 비엔나의 말똥 냄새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엔나에 가면은 옛날을 생각해서 저렇게 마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건 좋은데, 중요한 거는 그 이런 문화 체험으로 인해서 길거리에 말똥 냄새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이게 말똥도 누고 이 마차 바퀴에 말똥이 깔리기도 하고, 이런 마차가 또 모여있는 유람 마차 종점에는 상당히 더 말들이 많습니다. 서양에서는 십구 세기에 물류를 말을 이용한 수레를 하였고, 우리나라는 말보다 소가 많아서 물류를 소가 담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혹은 경기도에 올라오는 물류가 왕래가 많은 큰 시장이나 그리고 주요 대로는 주로 소똥이 주된 똥이었습니다. 그 외 사람 똥은 우리나라에 똥개, 똥돼지가 있듯이 사실 똥을 처리하는 동물들이 있긴 있었습니다. 이렇게 길거리에서 똥을 먹는 개를 우리는 똥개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 온 독일 의사, 고종의 주치의를 했던 예라트 분시라는 분은 서울의 길거리 청소는 경공들에게 맡겨놓은 상태이다. 청결의 여부는 경공의 시국에 달렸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독일인은 뭐 비슷한 발언을 했는데, 이런 더러운 도시가 역병에 시달리지 않는 것은 저 큰 엔데믹은 아니더라도 근본 더러워서 많은 질병으로 죽었을 듯한데, 겨울에는 혹한, 여름에는 홍수가 오, 오염물질을 쓸어주기 때문에 이 큰 역병이 없었다고 합니다. 아, 물론 작은 병들이 돌기는 돌죠. 그렇지만은 유럽처럼 큰 콜레라나 이런 큰 그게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개들이 먹어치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꼬는 조로 감사의 표시로 개를 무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렇게 제주 똥돼지 있듯이 이렇게 똥을 처리를 개나 돼지가 하였습니다. 프랑스도 사실 상하수도가 제대로 없어서 더러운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레미제라블 천팔백 년대 초 그런 시대의 엉망진창인데, 천팔백오십 년쯤 지나서 나폴레옹 삼 세가 조르주 오스만을 시켜서 파리 전체를 새로 재정비하게 했습니다. 물론 일본도 뭐 명치유신을 통해서 근대화되면서 깨끗해졌을 것이고, 우리나라는 조선 말기 대한제국의 혼란기를 거쳐서 근대화가 늦어져서 그 짧은 기간 동안 상하수 정비가 늦어서 도시 위생 상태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더러워 보였을 겁니다.
유럽이나 미국의 대도시들의 사진에는 더러운 장면이 사실 별로 없지만은 실제로는 십구 세기 말에 말똥 처리 문제로 많은 고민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 사진을 보면은 천구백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쯤 되는데 거리에 이 전철도 지나가지만은 마차도 많이 있습니다. 이 말들이 지나가는 자리에 말똥도 있고, 다 말똥들, 이 말똥을 치우는 청소부도 보입니다. 이렇게 말똥이 많은데 냄새가 안 나고 더럽지 않겠습니까? 어, 그리고 실제로는 이런, 어, 뒷골목 조금, 그러니까 진짜 저렇게 큰 도로, 전철 다니는 큰 도로 말고 그냥 뒷골목 거리에 가면은, 네, 어, 천팔백팔십 년도에 하도 더러우니까 이십 년이 지나면은 우리 도시가 이렇게 더러워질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서 그린, 자기들이 그린 그림입니다. 예. 니어 휴스턴, 그러니까 휴스턴 부근의 거리가 이렇게 될 것이다. 어, 엉망진창 아닙니까? 예. 이 사람이 살고 있는 동네, 우리나라하고 다를 것도 없습니다. 저 쓰레기가 저래면 냄새 난다고 생각하기는 곤란하겠죠. 그 얼마나 오물 피해가 심했으면은 천팔백팔십 년에 상상한 이십 년의 뒤가 도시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특히 저 그림 중에서 오른쪽의 계단들, 그러니까 하도 쓰레기가 많으니까 집을 지으면은 이렇게 일 층을 지-, 지으면은 바로 문 앞에 쓰레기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일단 한 단을 높여서 집을 짓습니다. 이렇게 일 단을. 항상 영화, 영화나 이런 거 볼 때마다 궁금한 게, 이 사람들 왜 저렇게 이 계단을 모든 집에 저렇게 지었는가. 이 이유가, 어, 쓰레기가 많기 때문에 냄새를 피하기 위해서 거리에 오물이 너무 많아서 일단 저렇게 계단 높이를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팔백 년 말, 그러니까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에 지은 건물들은 대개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은 없지만은 옛날에는 이 앞에 전부 다 쓰레기가 이 계단 높이만큼 있었다는 이야기죠. 이런 계단을 영어에서는 stoop이라고 부릅니다. Stoop. 이 stoop이란 말은, 이게 근데 강아지가 있는데도 stoop이란 말이 같이 쓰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stoop이란 말 자체가 이제 몸을 기울이다, 구부리다, 뭐 굽어 있는 몸, 뭐 곱사 정도 심하게 이제 하면 곱사 정도까지인데, 이게 몸을 구부리다는 말은 이제 똥을 눌 때, 우리 대변 볼 때 몸을 구부리기 때문에 stoop이란 말은 이제 똥을 누는 자세로 이제, 어, 이용되기도 하고, 결국 그 똥을 눈 곳에 계단, 만든 계단, 네? 그래서 stoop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구, 몸을 구부려서라고도 쓰기도 하고, 그 현관 입구의 계단으로도 씁니다. 그러니까 똥을 피해서 만든 계단이라는 뜻이죠. 음, 이것이 똥을 피해서 만든 계단이라는 뜻입니다. 그, scoop은 똥을 치우는 삽 정도 되고, pop은 이제 똥 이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stoop kid afraid to leave stoop. 그러니까 곱사 꼬마가 계단을 예, 떠나는 것을 무서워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미국 어, 십팔 세기, 지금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는 유럽의 큰 도시들의 거리 오물, 특히 말똥에 의한 오물 쓰레기는 우리나라 조선 말이나 구한말 시대와 그렇게 다를 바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뭐 그들은 우리나라보다 생산을 좀 더 했겠죠. 이렇게 큰 대, 대로에 이렇게 말똥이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저렇게 큰 대로 말고 조금만 이면도로라고 하기 넓은 도로인데, 그래도 여기 보면은 이 말이, 이 말 달리다가 죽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말 보기보다 빨리 죽기 때문에 죽은 말들 그냥 그대로 방치합니다. 보다시피 건물도 전부 다 낡았고, 네, 애들도 이 더러운 물도, 이 우리나라도 그 뭐 대개 저 정도 수준보다 나, 낫지 싶은데, 우리나라는 그러면 길에 소가 죽어서 뒹구는 장면은 없는데, 여기는 뭐 말 죽으면 그냥 버리는 수준입니다. 이런 더러운 물에 애들이 지금 발 담가서 놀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나라 탐험한 외국인들은 자기 나라 뒷골목은 탐험하지 않는 듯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사대문 나가면 바로 앞에 큰 시장이 있는데, 뭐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하듯이 거기에 물건을 갖고는 우리나라 마차들은 대개 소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들이 눈똥이 전부 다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저때는 뭐 나중에 관하고 일반 시민 상인들하고 많이 싸우기도 했지만은, 서양과 우리 구한말의 차이는 수레를 끄는 동물이 말인가 소인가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 그렇게 상업이 발달하지 않아서 소가 적지만은, 서양은 그때 어, 상업이 좀 발달해서 엄청나게 말이 많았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말이 많지 않습니까? 말, 말. 얘들이 이런 것들은 다 말똥이라고 보면 됩니다.
쟤들이 그냥 하루 종일 참았다 집에 가서 대소변 볼 것도 아니고. 그래서 드디어 이 사람들이 대소변 본 일전 이렇게 쌓아놓고 쓰레기를 쌓아놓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 이런 장면은 사실 구하기 아주 힘든 그런 사진인데, 여기 스-, stoop, 이 쓰레기가 이만큼 쌓여 있으니까 건물을 지을 때 이렇게밖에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최소한 stoop을 한 일 층 정도 높이 이상 올려야 됩니다. 이 마차 다니면서 길거리는 전부 다 쓰레기들입니다. 쓰레기들. 그래서 그때 타임지에, 영국 타임지에 오십 년 지나면은, 어, 우리나라, 어, 도시가 전부 다 쓰레기에 쌓일 것이다. 어, 천팔백구십사 년도 벌써 신문에 이렇게, 어, 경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사진도 보고 런던 거리가 이렇게 쓰레기로 덮여 있었습니다. 이 천팔백구십사 년이면 맹 그 퍼시빌이 어, 오던가 그 외국인들이 한참 많이 올 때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은 자동차가 나오면서 천구백십 년경에 자동차가 나오면서 이 말똥 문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어 버리고 맙니다. 물론 지금은 백 년이 지난 지금은 또 자동차 문제가 심각하지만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그 지금 유럽은 그러면 과연 깨끗한가? 구글에서 뉴, 노상, 유럽 노상방뇨라 치면은 뭐 아니 유럽에 이렇게 남자들이 노상에서 노상방뇨를 막기 위해서 화장실도 있고 여자도 소변 볼 데가 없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우리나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은 실제로 저런 것이 유럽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위생 상태가 좀 엉망이죠. 소변 보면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유럽이나 미국의 그 길거리 청결은 천팔백팔십 년대 조선말 구한말 시대보다 못한 것도 더 많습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국민소득이 높긴 하지만은 공중화장실이나 길거리 청결은 그렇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 뭐 이것이 예, 엘에이랍니다. 엘에이. 예. 물론 뭐 빈민촌들 사는 도시 거리겠지만은 이렇게 이 쓰레기, 예, 많습니다. 저기를 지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좀 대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똥지도라는 게 있어요. 똥지도. 아, 이게 참 상상을 초월하는데, 음, 펍맵이라고 똥이 발견된 지역, 그러니까 화장실 말고 에서 똥이 발, 거리에서 똥이 발견됐다는 것이죠. 그것이, 예, 똥이 발견될 때마다 이렇게 체크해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샌프란시스코 똥지도, 샌프란시스코에 이제 똥이 많이 발견됐는데 찍다 보면 여기는 뭐 거의 새까맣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똥을 치우는 사람들이 이제 똥 순찰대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거리 다니면서 똥을 치우는데, 어, 읽어보니까 뭐 연봉이 거의 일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음, 더러우니까 좀 그렇겠죠. 연봉 일억 넘는 똥 순찰대라고 합니다. 그러면 똥 순찰대, 똥지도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 미국의 중심지 워싱턴에는 또 쥐들 위생이 안 좋으니까 쥐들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고 합니다. 미국의 이제 뭐 쥐가 많은 도시 순으로 보면은 뉴욕, 보스턴, 볼티모어, 그다음에 칠 위가 뭐 영국, 런던, 파리, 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미국 대도시 이제 주택에도 쥐가 많다고 합니다. 도시 자체뿐만 아니라 이 도시 길거리에 쥐가 죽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쓰레기 문제, 노상방뇨, 쥐 문제 등 대단히 복잡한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에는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급속한 산업화와 더불어 도시의 거대화가 되면서 많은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많은 인구와 인구 집중과 주거의 부족 및 상하수도 시설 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보다 먼저 근대화한 나라들은 빨리 해결했고, 우리나라는 늦게 이십 세기 초가 지나서 그 해결하였습니다. 그래도 천구백 년 파리 만국박람회의 대한제국 안내 그림을 보면은 우리나라가 아주 더러운 나라는 아니었음을 그 인식시켜 줍니다. 물론 사진에 보는, 위에 사진에 보는 일부 지역은 더러울 수 있었겠지만은 우리나라가 아름다운 나라로 그려졌습니다.
천구백 년도 파리 왕국 박람회 때의 사진입니다. 그림이죠. 그림입니다. 그림을 그려서 우리나라를 홍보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스코틀랜드 화가 콘스틴 스텔라는 분이 이렇게 서울의 아름다운 거리를 많이 그려서 홍보를 해주었습니다. 근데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우리나라가 뭐 아주 깨끗하다는 주장은 아니지만은 저렇게 저 위에 보면 더럽게 찍힌 지역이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은 인구가 모이거나 산업활동이 많고 산업 상하수도 기반시설이 확립 안 된 지역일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서울 빼고 그 외의 지역은 특별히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외국 방문객들, 즉 유럽이나 미국인들이 자기 나라 뒷골목은 가보지 않고 어, 자기들이 사는 곳, 아마 중산층이나 상류층일 텐데 분명 깨끗한 동네에 살아설 사람들이 우리나라 일반 시장이나 상업지역의 가보면은 갑자기 더럽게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므로 이게 다른 나라, 다른 지역을 보는 관점을 일부 국한된 사람이나 일부 국한된 지역을 위주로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은 편견을 가지게 합니다. 그 이사벨라 버드 비숍이라는 분도 처음에 우리나라를 방문할 때 뭐 아무 흥미가 없는 노잼 국가로 했다가 두 번, 세 번 이렇게 방문하고 나서는 이제 흥미도 갖고 재미있는 나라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제 백 년 전에 우리나라하고 비교해 볼 때, 그리고 지금의 다른 세계의 다른 나라와 비교해 볼 때, 그나마 세계적으로 어, 상위권에 속하는 위생과 청결이 뛰어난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상태를 잘 유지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